안녕하세요. 코코냥이입니다. 인텔에서 2022년 2분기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발표한 내용을 정리해봤습니다. 2022년 2분기 매출은 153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22% 감소했다고 하며 총 마진은 36.5%로 20.6 ppt 감소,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4.6%로 32.8 ppt 감소, 순이익은 마이너스 5억 달러로 109% 감소, 주당 순이익은 마이너스 0.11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109% 감소했다고 합니다. 사업별 매출을 보면 클라이언트 컴퓨팅 부문은 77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25% 감소했다고 하며 데이터 센터 및 AI 부문은 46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16% 감소, 네트워크 및 엣지 부문은 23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11% 증가, 가속 컴퓨팅 시스템 및 그래픽 부문은 1억 8,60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5% 증가했다고 하고 모바일아이는 4억 6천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41% 증가, 인텔 파운드리 서비스는 1억 2,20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54% 감소했다고 합니다. 회사는 2분기 영업활동을 통해 8억 달러의 현금을 창출하고 15억 달러의 배당금을 지급했다고 합니다. 인텔은 분기 동안 인텔 7의 증가로 인해 상당한 진전을 이루었으며 현재 총 3,500만 대 이상의 제품을 출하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회사는 인텔 4가 올 하반기에 양산 준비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20A 및 18A가 예정 시간보다 빠르거나 그보다 더 앞설 것이라고 합니다. 인텔 CEO인 패드릭 겔싱거는 이번 분기 결과는 우리가 회사와 주주들에게 설정한 기준보다 낮았으며 우리는 더 잘해야 하고 더 잘할 것이라고 하고 갑작스러운 급격한 경제활동 감소가 가장 큰 이유였지만 이러한 부족함은 우리 자신의 실행 문제를 반영하기도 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변화하는 비즈니스 상황에 대응하고 고객과 긴밀하게 협력하면서 전략과 장기적인 기회에 집중을 하고 있다고 하며 변화를 가속화하기 위해 이러한 도전적인 환경을 수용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인텔 CFO인 데이비드 진즈너는 우리는 스마트 자본 전략의 구축을 가속화하는 동시에 이전의 연간 조정 잉여 현금 흐름 지침을 반복하고 4분기까지 총 마진을 목표 범위로 되돌리는 것을 포함하여 현재 환경을 관리하기 위해 필요한 조치를 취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의 사업 전략 및 투자자 회의에서 전달된 장기 재무 모델, 강력하게 성장하는 배당금에 전적으로 전념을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인텔의 다음 분기 guidance를 보니 매출은 150억 달러에서 160억 달러가 될 것으로 예상하며 총 마진은 43.2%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주당 순이익은 0.12달러가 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인텔의 2022년 2분기 실적을 살펴보니 전년 동기 대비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 EPS 모두 감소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인텔의 이번 분기 컨센서스를 체크해보니 매출, EPS 모두 예측치를 하회했네요. 또 인텔의 이번 분기 대차 대조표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유동자산, 즉 짧은 기간 안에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자산이 505억 8,800만 달러라고 하며 유동부채, 즉 1년 이내에 상환해야 하는 부채는 272억 1,800만 달러라고 합니다. 유동자산으로 유동부채 정도는 커버가 가능한 상태라는 것을 볼 수 있으며 총 자산 대비 총 부채 비율을 계산해보니 약 41% 정도 되네요. 그리고 8월 18일 기준 인텔의 주가를 한번 확인해봤는데요. 36.20달러로 실적 발표 후 현재까지 주가가 약 11% 정도 떨어졌네요. 이번 분기 실적 어닝 쇼크로 인해 쉽사리 주가가 회복세를 못 찾고 있는 인텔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지금 장에서 정말 좋은 실적을 보여주는 기업만이 주가 상승을 꾸준히 해주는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인텔에서 다음 분기 실적은 제시해줬던 guidance보다 뛰어넘는 실적을 보여줘서 주가가 회복세를 빨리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코코냥이었습니다.